사람들은 몸을 갖고 있기 때문에 몸의 어리석음 속에 항상 들어가더라는 겁니다. 그게 첫 번째 저의 경험입니다. 왜냐하면 하늘은 끊임없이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뒤돌아 쓰고 나면 내 착각일 거야. 아니면 내가 상상해서 만든 걸 거야. 라고 인습에 물들어가기 때문에 첫째, 자기 자신을 믿지 못하는 거에서부터 법은 다가가지 않는다는 거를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즘 계속 얘기할 때 공부를 할 때 100% 자기 자신을 믿는 자리가 깨달음의 자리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이거는 노천 선사님이 저랑 끊임없이 차담을 굉장히 많이 가졌죠. 왜냐하면은 산속에 있으면서 저희가 아무도 만나지 않고 저의 오로지 법은 단 하나, 선사님하고 앉아서 계속 차담을 나누고 선사님 말씀을 듣고 끊임없이 선사님한테 꾸지람 듣고, 이 과정이 저의 계속 공부의 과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인습이라는 것은 너무도 두텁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대로 쉽게 이 인습을 벗어내기가 어렵습니다. 저는 법정 스님을 상당히 사랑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법정 스님이 책에서 보면 그런 구절이 나옵니다. 폐암이 있어서 오두막을 찾아갔을 때 본인이 그 오두막 속에 계시면서 부처님을 모셔놓고 늘 끊임없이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부처님 전에 청수를 올리며 기도를 하셨던 분이십니다. 저는 그 법정 스님을 바라볼 때 그 올리셨던 부처가 과연 법정 스님한테 부처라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그 인습은 단 하루를 여러분들이 내버려 둬버리면 그 인습 속에 물들기 때문에 수행자라면 그거를 계율로 삼는 것이지 부처를 모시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그 자리에 다가가신 분들은 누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여러분들이 모르기 때문에 그것이 인습에 묶여서 갈 거라는 생각을 하지 않고 부처님 제자기 때문에 부처를 모셨다라는 1차원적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오늘날 종교를 만들게 된 첫 번째 이유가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오늘도 뭐 요즘은 제가 동그라미를 안 그립니다. 요즘은 이렇게 해서 많이 합니다. 음양을 이렇게 나누는데, 제가 오늘 요 동그라미를 그린 거는 제가 영상을 통해서 우리 연제점에 계시는 분들은 공부를 하셨을 거예요. 자, 요 파이가 있는데 우리가 공부를 해보시다 보면은 알게 됩니다. 제가 공부를 이제 뒤늦게 여러 가지 패턴의 공부를 했습니다. 심리학도 하고 경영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하게 됐는데, 우리가 교수들 이야기를 들어보고 아니면 전문가 집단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완벽하게 깨달음의 정점과 하나가 되어 갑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왜 못 깨달았을까 생각하면 그분들은 자기 분야에서만 깨달아 있습니다. 자기 한 분야의 정점에 다가가 있기 때문에 이 전체적인 거를 다 알지 못합니다. 그냥 자기 분야. 그런데 제가 오늘 이렇게 그린 이유는 하나 있습니다. 노천 선사님께서 정신에 대해서 늘 이야기하셨잖아요.
이 정신이란 단어가 굉장히 관념화되어 있는 단어입니다. 정과 신, 여러분들 구별하실 수 있습니까? 정. 노천 선사님 강의 중에 정이라는 것과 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노천교육원에서 지금 신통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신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그럼 정이 뭔지 여기서 한번 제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요게 결국은 물질계인데, 물질을 우리가 정으로 본다면 이 부분이 신의 개념이 됩니다. 오늘은 제가 좀 이렇게 그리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무의식이라는 거를 프로이드가 말할 때도 무의식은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의식이라는 거는 빙산의 일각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앉아있는 이 자세는 모두가 여러분들 삶의 무의식이 투영된 건데, 무의식 세계 속에서도 굉장히 많은 층이 나눠져 있습니다. 그거는 노천 선사님 책을 보면 나와 있는데, 자, 물질을 정으로 보고 정신을 신으로 본다면 사실은 물질이라는 건, 여러분 몸이라는 건 아주 작은, 요보다 사실 더 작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제가 동그라미를 그렸는데 여러분 정신이라는 신 속에 여러분들의 물질이 포함이 되어 있죠. 여러분들 이 개념은 굉장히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깨달으실 때는 요 한 개념만 보고도 깨달으실 수가 있으세요. 이 개념이 있잖아요. 바깥에 나와 있는 게 아니고 이 신, 이 정이 이 원 바깥에 나와 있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죠? 자, 정이 이 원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이 원을 하나로 이룬 것이 신이에요, 신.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신통이라고 하는 것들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이 안에 존재하기 때문에 이것이 그대로 투영돼서 에너지로 나오는 것이 신의 원력인 거예요. 요 개념이, 여러분들이 요 개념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자, 정이라는 것, 신이라는 거 안 속에 정이 들어있는데 이 정은 물질계에 요만큼밖에 존재하지 않는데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그 코드별로 나오는 거, 여러분들 손을 올렸을 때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통달하신 분들은 쉽게 됩니다. 어떻게? 손을 딱 들었을 때 에너지가 바로 느껴지는데 이 에너지는 어떤 느낌이냐면 난로에 가까이 갔을 때 뜨겁지도 않고 지금 여러분들이 살짝 이 아주 따뜻한 느낌이 전달해오는 이 느낌을 여러분들이 느끼면 고요함 속에서 여러분들이 이 기운이 참이라면 그 다음 나오는 여러분 체험이 뭔지 아닙니까? 이거는 그 다음은 눈물이 납니다, 여러분. 왜 눈물이 나느냐면 이 신의 이 속에서는 불교에서는 법렬이라고 말하는 것이 있고 또 기독교에서는 성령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에너지가 그대로 전달이 되기 때문에 이 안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업습이 있다면, 아직 남아있는 업습이 있다면 그 업습으로 눈물이 절로 나는 자리. 그래서 신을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 신의 목소리를 듣게 되면 여러분들은 그 자리에 눈물을 흘립니다.
여러분들이 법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공감을 통해서 흘리는 그 눈물은 여러분들 스스로 업습이 벗겨지는 눈물입니다. 그래서 눈물은 우리가 치료라는 이야기를 과학에서도 많이 하게 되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 우리가 약통이나 의통을 할 때 이 안에서 기운을 느낄 때 첫 번째는 내 안에서 올라오는 법열의 눈물을 흘리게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하면서 반드시 이런 과정을 겪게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잊어버릴까 봐 향이라는 거를 적었었는데 이 향을 맡게 되는 거는 먼저 여러분들이 겸손해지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공부를 할 때 저도 이것이 향인지 몰랐는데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사상이 순리라는 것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여러분. 저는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이에요. 모든 것을 내치는 사람이 아니라 다가오는 모든 것들은 나의 고통과 내가 넘어가야 될 많은 것들을 받아들이는 마음 자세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것을 저는 순리라고 봅니다. 그 순리는 인과에서부터 오는 거고 연기에서부터 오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제가 지금 고통에 놓인다면 제가 인과에 의해서 놓여 있는 것을 기본으로 삼는다면 당연히 받아들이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여러분. 자, 제가 앞전 시간에 용맹정진을 통해서 공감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내 마음이 완전히 내려앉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몸을 가장 릴렉스 시킬 수 있는 방법은 마음을 가장 힘을 빼는 게 몸을 가장 릴렉스 시킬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힘을 뺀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뭔가를 갖고자 하는 마음을 일체 내려놓으시라는 이야기예요. 일체 다 내려놓으시고 몸을 편안하게 하시고 천지 만물 만상이 자기 자신을 관통해 지나갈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세상을 그대로 안을 준비가, 여러분들의 이 정신은 세상을 안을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 마음을 가지면 하늘의 도법은 저절로 내려옵니다. 깨달음이라는 것도 여러분들의 능력으로는 절대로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깨달음은 준비가 되었을 때, 여러분들 스스로 세상을 향하고자 하는 마음이 되어 있을 때, 그때 깨달음은 그 자리에 그대로 주어지는 게 만고의 진리입니다, 여러분. 어떤 신이 있어서 너 깨달아가 아니라 그런 마음이 이미 내재되어 있는 사람한테는 그대로 깨달음이라는 것은 저절로 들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마음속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깨달음을 통해서 본인들이 얻고자 하는 많은 것들이 그 안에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서는 절대로 깨달음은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게 하늘과의 만고의 법칙입니다, 여러분. 근데 그 법칙을, 그 가장 중요한 법칙인데 여러분들은 이 법칙을 첫 번째 이해하지 못하고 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깨달음이라는 것과 어떻게 보면 자꾸 멀리 가는 거일 수가 있습니다. 자, 향을 맡게 되면 모공이 여러분 어느 순간 여러분들이 이 마음 공부를 계속 하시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모공을 통해서 거꾸로 향이 목을 타고 올라오게 됩니다. 코로 향을 맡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을 온전히 느끼고자 할 때 이 사람의 고통과 업을 함께 하고자 하기 때문에 그대로 이 사람의 모든 것들이 기운이 그대로 이 몸에 이 세포를 통해서 올라옵니다. 이 자리에 들게 되면 굳이 사람의 마음을 잃는다거나 이런 거는 세상에 없는 말이에요, 여러분. 이 사람을 그대로 느낄 때, 이 사람이 내가 될 때, 이것이 여러분 타심통의 자리입니다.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감정. 그러려면 먼저 아까 말했듯이 기본적 마인드가 그렇게 먼저 되어 있다면 눈, 코, 입을 버려버리고 기운과 기운이 그대로 에너지화 되어서 저한테로 올라오는 자리. 그렇게 되면 일체 만물 만상이 그대로 열려 있기 때문에 호흡도 저절로 이루어집니다. 어느 순간 선사님을 만나서 이렇게 계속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혀를 천정에 붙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모든 사람들이 혀를 천정에 붙이고 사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늘 반복적으로 했던 말을 또 하고 하는 첫 번째 가장 하는 말이 내려놓으라는 말, 사명을 가지라는 말, 늘 이런 말을 제가 반복하거든요. 근데 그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반복하고, 그 향은 제가 분석을 해본 결과 모공이 있으면 이 머리 모공에서부터 올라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 안에서부터 박하향이 올라오고 솔향이 올라오는데, 보통 가는 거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일주일에서 열흘 이 정도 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타고난 코드에 따라서 여러분들 정신이 먼저 터져버려도 그 다음에 노천 선사님이 가르치는 신통에 대한 기본 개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로 커넥션이 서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 다음은 쉽게 잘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에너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이 에너지를 느끼는 것도 에너지를 잡을 때 이게 만들어진 에너지가 아니라 진짜 순수 에너지라면 여러분들이 그 눈물을 통해서 먼저 타인을 정화하는 작업 속에 자기를 먼저 정화하고 타인을 사랑하는 마음이 그 안에 깃들기 때문에 여러분들 세포가 먼저 정화가 되고 나서 타인한테 그 기운이 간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스스로 그 자리에 이렇게 다가가면서 제가 깨닫게 된 게 있습니다. 굉장히 철없는 객기로 바라본 세상에 판단했던 저가 얼마나 많은 업을 지었는지를 제가 이후에 깨닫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 이 정신의 자리에는 여러분 정신이 그대로 드러난 게 물질이잖아요. 에너지로, 기운으로. 그게 드러난 게 이건데, 여기 한의사 선생님도 계시지만 신도 다양하게 존재를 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신은 맞지만, 모두가 세상을 개혁하고자 하는 사람은 맞지만 그 개혁에는 조화와 균형이 필요합니다. 조화와 균형 속에서는 반드시 조화와 균형 속에 선두주자는 반드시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두주자를 뒷받침해줄 그 기운도 완전한 깨달음의 정신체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높고 낮고의 문제가 아니고 그 가지고 있는 각각의 역할이 분명하게 다르다는 것. 이거를 제가 깨닫게 됩니다. 저는 그때 당시에 모두가 정신인 하나만 깨달았던 겁니다, 여러분. 불교에서 말했던 거는 만상이 부처는 분명히 맞습니다. 만상이 부처고 만상이 이 정신이라는 것 속에서 이것들이 나왔지만 분명한 건 그 역할은 다릅니다, 여러분. 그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관계가 성립될 수 있었는데 저는 그거를 오로지 조금 달리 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노천사랑방이라는 걸 제가 이렇게 적었는데 지금 요 개념을 이해했더라면, 자, 노천사랑방은 원래부터 없었던 겁니다, 여러분. 근데 노천사랑방이라는 것이 나왔습니다. 무엇으로? 자, 노천사랑방이라는 정신이 신으로 나왔고 우리가 노천사랑방이라는 이 가게가 오픈이 되었습니다. 이 가게는 우리가 이 정에 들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이해가 좀 되실까요? 네. 노천사랑방이라는 사상과 철학은 신에 들고 그 신이 물질화되어 있는 것이 노천사랑방 이 카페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노천사랑방의 이 카페가 그냥 전락해버린 이대로 여러분 그냥 이대로 머물러 버린다면 말 그대로 중생노름입니다, 여러분. 노천사랑방 이 카페는 우리가 지금 닦고 있지 않는 이 중생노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정과 신을 담고 그대로 살아서 우리 이 역할을 가지고 깨달은 홍익보살들이 가야 될, 제가 늘 말했던 지장보살이 가야 될, 스스로 음양의 문을 열고 나오신 분들, 세상에 그 지장보살 같은 분이 우리 홍익방장분들이라는 거, 이거를 꼭 기억하시고 노천사랑방의 취지가 어떻다라는 거를 조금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요거는 오늘 잠깐 이야기하다가 나온 건데, 노천사랑방에 우리 개원하시거나 아니면은 개원을 준비하시는 방장님들이 계시는데, 노천사랑방이 이 개념을 가지고 가시려면은 첫 번째 돈보다 철학을 먼저 세우셔야 됩니다. 법이라는 철학이 먼저 서 있어야지 돈은 그 다음 저절로 따라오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돈을 앞세우시지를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